엘리야의 사역을 이어받은 엘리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선지자로서의 활동을 시작합니다. 엘리사의 사역은 크게 두 가지예요. 그래서 전쟁에서 군사적 조언자로서 활동하는 것이 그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로는 굶주림과 질병의 문제를 해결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런 기적을 행하는 것, 그것이 엘리사의 큰 두 가지 사역입니다. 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는 굉장히 선명하죠. 이것입니다. 전쟁에서 이스라엘의 승리를 가져다 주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또한 국가의 존망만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건강과 생명까지 주관하는 분이시다 라는 게 엘리사의 전체 사역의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어제 본문이었던 삼 장 십삼 절 이하에서 모압과의 전쟁에서 활약하는 그런 엘리사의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근데 오늘 사 장부터 육 장 이십삼 절까지 엘리사가 행한 여덟 가지 기적이 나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기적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기적은 이제 선지자의 제자를 남편으로 두었었던 한 과부가 이제 남편과 사별하고 나서 이제 엘리사를 찾았습니다. 이 여인은 빚으로 인해서 곧 아들들이, 아들들 둘이 종으로 빼앗겨야 할 정도로 지금 위급한 형편에 처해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 그 남편이 얼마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을 엘리사 당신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그녀에게 남아있는 것이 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죠. 그리고 남은 것이 기름 한 그릇뿐임을 알고 지시합니다. 이웃에게 할 수 있는 대로 많은 그릇을 얻어가지고 오라 라고 말하고 이제 그 모든 빌린 그릇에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여인은 엘리사의 지시에 따라서 당연히 이제 이웃집에 가서 그릇들을 당연히 빌렸죠. 그리고 아마도 여인의 사정을 뻔히 알고 있었던 그것을 아는 마을 사람들은 잔치나 벌어질 때 가능한 행동을 그 여인들이 하는 것을, 여인이 하는 것을 보고 이상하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뭘 나눌 것이 있다고 그릇을 빌려간단 말입니까? 여하튼 여인은 엘리사의 지시를 따라서 행해요. 그러자 놀랍게도 기적이 일어났죠. 기름 그릇에서 끊임없이 기름이 공급되어 빌린 모든 그릇이 기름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인은 그 기름을 팔아 얻은 돈을 가지고 이제 빚을 갚고 그리고 남은 돈으로 아들들과 함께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이 전체 이야기입니다.
근데 저는 이 전체 이야기에서 첫 번째 이 기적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아버지라는 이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아버지가 부재하여 결국 빚을 지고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비참한 형편에 처한 가정이 여기 나타나는 것입니다. 근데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참된 아버지가 되어주셨다라는 것이 이 이야기의 중요한 주제입니다. 참으로 한 가정의 불행과 곤궁함을 보시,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극적으로 드러나는 이 사건이 바로 이 첫 번째 기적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결코 자신을 경외하는 가족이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하고 그래서 사회적인 고통 가운데 처하는 것을 못 본 척하고 외면하지 않는 분이시다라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놀라운 기적 이전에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선지자의 제자들의 가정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는 북이스라엘의 이 영적인 상황을 여러분이 짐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사람을 존경하지 않는 땅이었고 그 땅은 경제적인 약자를 굉장히 보호하는 땅이 바로 이스라엘 율법에 나와 있잖아요. 이제 약자를 보호하는 법들, 희년의 제도들과 수없이 많은 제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이 시행되지 않는 북이스라엘의 어두운 영적 현실을 전제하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그런 의미에서 단순히 한 개인을 넘어서 북이스라엘 전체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있는 말씀인 것이죠. 이런 메시지예요. 너희들이 나를 떠나 바알을 숭배하며 풍요함을 추구하느냐. 저 바알이 아버지라고 말하며 너희들이 그를 믿고 있느냐. 그러나 그 사회는 끊임없이 강자만을 위한 사회가 될 것이다. 성공한 자들이 스타 강사가 되어 앞에서 떠들면 모든 사람이 그 사람처럼 되고 싶어 희망 고문을 당하는 사회가 될 것이다. 그러면 약자는 죽어가는 세상 말이다. 그러나 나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까지 돌보는 하나님 아버지이다. 나에게 돌아오라. 내가 진짜 아버지이다. 라는 그러한 메시지가 이 첫 기적에 가장 먼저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첫 번째 기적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깊이 만나게 됩니다. 더하여 우리는 그 방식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교훈을 얻게 돼요. 하나님은 지금 비록 적을지라도 사람이 가진 것을 통해 일하신다는 걸 이 기적 안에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만들어낼 수 있죠. 그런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굳이 적을지라도 야, 집에 있는 게 뭐야? 그래서 그걸 확인해. 그리고 나서 그것을 통하여 일하는 이 거추장스럽고 절차가 있고 과정이 있고 하는 이런 절차를 왜 사용하신단 말입니까? 분명한 것은, 분명한 것은 이 사건이 선지자 안에 믿음을 이끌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 방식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 여인이 그릇을 얻으러 다니는 것은 부끄러움을 동반한 행동이고 약간은 허황된 행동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오해를 낳을 수 있고 비웃음을 살 수 있는 행위예요. 근데 지금 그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 여인은 집집마다 찾아 들어갈 때 이게 없으면 못 들어가요. 선지자의 말을 믿지 못하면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정말 이런 모든 걸 통하여 하나님이 믿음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그 여인은 믿음 가운데 행했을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군가의 지극히 작은 헌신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은혜를 더욱 부어주심으로 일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누군가의, 누군가에게 무엇보다도 드리는 자의 믿음을 더하는 방식으로 기적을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이 방식은 계속돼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도 이건 분명히 드러납니다. 굳이 작은 아이의 오병이어를 축사하시고 오천 명을 먹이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걸 가져와 봐라. 예를 들면 굳이 그 방법을 사용하세요. 이때에도 작은 헌신을 기뻐하시는 것과 함께 믿음을 더하는 방식으로, 분명히 가르치는 방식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는 방식으로 그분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그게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 첫 번째 기적의 이 두 번째 교훈은 매우 분명한 메시지로 우리 모두에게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단순히 우리의 배를 채우고 경제적인 형편을 좋게 해주고 마음 평안하게 해주고 환경을 개선해주는 사회복지사가 아니다. 모든 물질적인 필요를 채우시지만 그것만 채우시지 않고 영적인 믿음도 채우신다 라는 걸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건강의 문제, 직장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등 실질적인 문제 등이 끊임없이 파도처럼 우리의 인생에 다가오잖아요. 그렇게 닥칠 때마다 우리는 어쩌면 작은 헌신을 해야 되는 그 요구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를 보기 전에 내가 주님 앞에서 믿음을 훈련해야 되는 기회로 그 모든 것이 선용되는 걸 경험하게 될 거예요. 지금 뭘, 뭘 말합니까? 지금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다면 이 모든 문제는 우리의 믿음을 더 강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재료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 굳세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배우는 것이죠. 우리의 아버지시잖아요. 사랑의 아버지시잖아요. 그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가며 기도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부성애를 보여주는 것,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키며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 첫 번째 기적에서 우리가 깊이 깨닫잖아요. 근데 이것이 첫 번째 기적에서 볼 수 있는 두 가지의 중요한 교훈입니다. 그런데 딜러드라는 성경교사가 이 기적을 더 큰 그림하고 연결시키는 그런 주석을 봤습니다. 저는 거기에 굉장히 동의해요. 이 첫 기적은 구속의 의미를 가진다고 정확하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사건은 종말의 날에 온전히 땅이 회복되어 더 이상 굶주림과 그리고 목마름이 없게 될 것을 예시하는 사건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도저히 빚을 갚을 수 없는, 자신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빚을 갚을 수 없는 그 과부가 빚을 갚을 수 있도록 해준 엘리사의 기적은 더 깊은 차원에서 예수님의 구원을 가리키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십자가의 기적이에요. 참으로 죄인들이 자신의 죄를 자신의 피값으로도 도저히 못 갚아요. 내가 피를 아무리 흘려도 나는 내 죄값을 갚을 수 없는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 자인데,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대신 지불하여 주심으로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진 것을 보여주는 사건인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빈잔이죠. 우리가 진짜 빈 그릇이죠. 근데 우리의 인생을 채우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닙니까? 그분이 갚아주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빚을 갚아주셔서 노예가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죄의 노예가 아닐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의인이 되어서 살아갈 수 있는 것도 넘치도록 은혜를 부어줬기 때문에 이제 의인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까? 조금은 격가지로 나가는 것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제랑 또 관련이 있는 이야기로 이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대속의 은혜를 베풀어, 베풀어 줬으면, 즉 영적인 빚을 갚아줬으면 육적인 빚도 갚아주라고 하나님 앞에 떼를 써요. 우리는 전자보다 후자가 더 큰 은혜라고 느껴요. 그런 사람 되게 많아요, 교회 안에. 영적인 축복, 영적인 은혜, 영적인 복은 그만 말씀하시고 육적인 복, 이 세상에서 복, 실질적인 변화를 제게 주십시오. 그러면서 육적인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을 원망해요. 근데 이것은 오늘 말씀과 전혀 정반대로 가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모든 육체적인 고난은 믿음을 강화시키기 위해 주시는 거예요. 도리어 진짜 갚을 수 없는 것은 우리의 죄값인 것을 늘 기억하십시오. 진짜 이건 갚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고 싶은 것은 진짜 갚을 수 없는 것이 우리에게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대신 갚아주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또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돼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아버지가 돼요. 창조주가 우리의 아버지가 돼요. 그리고 그 아버지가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리고 계시는 것이 믿어져요.
그걸 믿으십니까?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그분께 모든 걸 맡기세요. 어려움이 있다면 모든 걸 주님께 맡기세요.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 아침에 좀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 교회는 그 서울로 잠시 올라가 있는 구인의 형제의 누나가 구정아 자매인데요. 어, 패혈증으로 쓰러져서 지금 회복 중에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신장 투석 중에 있고, 그리고 폐렴 가운데 여전히 피를 이렇게 빼내고 있는 중에 있고요. 그리고 왼쪽 종아리 쪽에 이제 괴사가 좀 시작됐었는데 종아리 부분은 아직 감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또한 조미경 성도님 시아버님이 어, 지난주에 이제 암이 발견되어서 이제 병원에 입원해 계십니다. 오늘 세 시 삼십 분에 제가 방문해서, 이분 전혀 예수님을 믿지 않으신 분이신데 세 시 삼십 분에 가서 가능하면 복음을 증거하고 좀 제 병원 심방을 가는데 기도해 주십시오. 또 뇌수막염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는 원건이를 위해서, 허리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한 장매자 자매님, 또 다행히 근육 쪽 문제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고열로 고생하는 김지연 사모님과 은찬이, 이렇게 온 교회 여러 가지 몸이 아픈 사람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질병도 그리고 우리의 육체적인 문제도 그냥 지나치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고쳐주고 만져주시되 특별히 이 모든 사람 안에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믿, 이 교회를 통하여 믿음이 일어나고 스스로 기도하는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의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같이 일어 오늘 말씀의 역사가 이 안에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열왕기하 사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 엘리사가 행한 첫 번째 기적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엘리사는 이 기적을 통하여 가장 먼저 모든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정말 우리 민족의 존망이 달린 전쟁도 주관하시지만 작은 가정, 특별히 아버지가 없는 지극히 작은 가정 하나도 돌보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야 라는 걸 깨닫게 해주고 싶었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백성들이 저 우상들에게, 바알에게 가서 아버지 아버지 외치는 게 너무 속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제쳐놓고 이 세상 앞에 가서 구걸하고, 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 구걸하고, 이 세상에서 인정받으려고 구걸하는 인생을 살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겐 아버지가 있습니다. 진짜 아버지, 우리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 줄 믿사오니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해주시고 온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진정한 부성애를 가지신 우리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문제를 통하여서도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믿음이 더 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 온 가정, 온 교회 더 믿음이 강건해질 수 있도록 문제를 만날 때마다 더욱 믿음이 강건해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사랑하는 우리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 기도를 도와주시고 그 기도 가운데 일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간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변에 있는 모든 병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안에 정말 믿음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생명의 역사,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